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말씀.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이 절. 우리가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어, 말씀을 가르치시며 무리와 함께 다니셨는데 이 무리들이 사천 명에 해당했습니다. 근데 이들을 어, 불쌍히 여기셨다 그랬습니다. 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임에 먹을 것이 없도다. 어, 이들이 예수님과 함께 사흘 동안 다녔습니다. 이제 먹을 것이 떨어진 겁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어, 그들이 돌아갈 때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어, 그들이 배고파서 돌아갈 때 어, 기진할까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셨다 하는 겁니다. 어제 저녁에, 수요일 저녁에 이제 남성들을 위한 바이블 톡톡을 했습니다. 거기서 음, 마귀가 예수님을 광야에서 시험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 시험하는 내용의 첫 번째 시험이 어, 금식하신 예수님께 어, 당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로 떡, 덩이가 되게 해라 라고 시험을 하죠. 그게 시험거리가 됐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배고프셨고 예수님께서 먹을 것이 필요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돌로 떡을 만들지 않으셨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사단의 시험을 이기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사건, 무리들 사천 명이 배고파 있는 이 사건 앞에서 그들에게 이렇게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배고파하지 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선포하면서 배고픔을 견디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향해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어, 떡 두 덩이, 어, 어, 떡 일곱 개, 보리떡, 어, 생선 두 마리, 어, 삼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이것 가지고 떡 일곱 개와 생선 두 마리를 가지고 사천 명을 먹고 일곱 광주리가 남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오병이어 사건과 어, 칠병이어 사건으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이건 오병이어 사건과 다른 또 칠병이어 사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떡 일곱 개와 보리떡, 어, 보리떡 일곱 개와 생선 두 마리로 어, 사천 명을 먹였다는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스스로 배고프셨을 때 말씀으로 어, 사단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고, 그러나 무리들이 배고프실 때는 기적을 일으키셔서 먹이셨습니다. 어제 남성들 성경 공부에서 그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어, 어떨 때는 기적을 행하시고 어떨 때는 그렇게 하지 않나, 그런 우리 대화를 나눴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능력이 있습니다. 전능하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이기에 연약함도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배고픔이 시험이 됐지. 근데 예수님이 능력을 나타내실 때는 아무 때나 능력을 나타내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전능하심을 예수님 스스로의 유익을 위해서 나타내신 적이 없습니다. 채찍을 맞을 때 그 채찍의 고통을 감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전능함을 나타내서 채찍의 고통, 고통이 없어지게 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고통을 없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전능함으로 십자가에서 통증이 사라지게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운 그 과정을 그저 인간의 몸으로 지나가십니다. 그런데 신적인 능력을 나타내실 때가 있었습니다. 언제입니까? 불쌍히 여기실 때입니다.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실 때 하나님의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 나타나는 겁니다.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 이루실 때 주변을 불쌍히 여기실 때 이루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무리들을 불쌍히 여겼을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몸인 교회입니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연약함을 갖고 있지만 예수님의 몸으로서 신성, 신적 능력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일을 위해서 그 능력을 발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길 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능력, 신적 능력이 우리를 통하여 나타나는 것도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과 동일합니다. 언제 우리를 통해서 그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느냐? 불쌍히 여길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 자신의 소원을 간구하는 기도가 그 응답되는 기도가 아니라 다른 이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서 중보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기도는 교회의 기도입니다. 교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쌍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실 때 예수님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몸으로서 우리 주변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우리가 중보할 때 능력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중보 기도할 때 그 능력이 얼마나 강력하게 나타나는지 모릅니다. 보리떡 일곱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고도 남는 역사가 중보할 때 우리를 통해서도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우리 성도들, 우리 줄기 모임에서 만난 성도들의 삶을 우리는 깊이 알고 있습니다. 아, 그들의 삶이 안타깝고 힘들겠다 하는 데서 끝나는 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서로가 고하면서 서로의 기도를 요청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때에 그 자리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침 묵상이 끝나고 나면 서로를 위해서 잠시라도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 시간이 하늘의 능력을 이 땅에 이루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물질의 문제로, 어떤 이들은 건강의 문제로, 어떤 이들은 관계의 문제로 아파합니다. 어떤 이들은 믿음이 없어서 좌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때 하늘의 능력이 나타나 불가능이 가능케 될 것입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몸으로서 이 예수님이 행하신 그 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도 하고 이보다, 이보다 큰 일도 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우리 비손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몸으로서 이 땅에 존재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이 여전히 역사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불쌍히 여길 때, 기진하여 힘들까 그들을 불쌍히 여길 때 그곳에 칠병이어 사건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사랑하며 서로를 위하여 간구하고 기도하고 선포하고 축복할 때에 하늘의 능력이 서로에게 임하는 기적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도 그보다 큰 일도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